이런 개 같은! 야! 너 내 개한테 무슨 짓 한 거야? 어? 어, 안 돼. 아가. 어, 아, 나 환장하겠네.
밤 열두 시 칠 분이었다. 개는 시어즈 부인의 집 앞 잔디밭 한가운데 누워있었다.
너, 너 내 개한테서 떨어져!
그 개는 눈을 감고 있었다. 꼭 옆으로 누워서 뛰어가고 있는 것 같았다. 마치 개들이 꿈에서 고양이를 쫓을 때처럼. 하지만 그 개는 뛰고 있는 게 아니었다. 자고 있는 것도 아니었다. 그 개는 죽어 있었다.
내 개한테서 떨어져!
정원용 삼지창이 개 허리에서 튀어나와 있었다. 개 이름은 웰링턴이었다. 웰링턴은 우리 친구인 시어즈 부인의 개였다. 시어즈 부인은 길 건너편 왼쪽 두 번째 집에 살고 있었다.
내 개한테서 떨어져!
내 이름은 크리스토퍼 존 프란시스 부인이다. 난 전 세계 모든 나라의 이름과 수도의 이름을 알고 있다. 그리고 칠천오백칠 가지의 모든 소수들을 안다.
내 개한테서 떨어지라니까 뭐하고 있어!
십일 분 삼십 초 후 경찰이 왔다. 경찰은 신발바닥에 커다란 오렌지색 단풍 잎사귀를 붙이고 있었다. 잎사귀가 신발 한쪽으로 삐져나와 있었다. 음, 잘 썼네 크리스토퍼. 재밌어. 디테일이 있으니까 좋은걸? 훨씬 사실적이야. 경찰은 내 옆에 쭈그리고 앉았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아, 저 학생! 학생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좀 말해볼래?
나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엄마는 내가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거짓말을 못하는 거라고 했다. 하지만 그건 내가 좋은 사람이기 때문이 아니다. 내가 거짓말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개가 죽었어요.
아, 나도 알고 있어.
누군가 개를 죽인 것 같아요.
너 몇 살이야?
태어난 지 십오 년 삼 개월하고 이 일?
그래, 십오 년 삼 개월. 아, 저, 너 지금 이 정원에서 뭐 하고 있니?
아저씨랑 얘기하고 있네요.
아니, 내가 오기 전에 그 전에 뭐 하고 있었냐고?
개를 안고 있었어요.
아니, 왜 네가 개를 안고 있었는데?
응?
아니, 왜 네가 개를 안고 있었냐고?
난 개를 좋아해요.
너, 너 혹시 네가 이 개를 죽였니?
난 개를 죽이지 않았어요.
이 삼지창 네 거니?
아니요.
아, 저기 네가 개가 죽어서 많이 흥분한 것 같아. 다시. 자, 잠깐 일어나. 아니, 잠깐, 잠깐. 하, 하, 나 이 조그만한 새끼. 야, 이 새끼야. 너를 경찰 폭행죄로 체포한다. 너 좋은 말로 할 때 당장 경찰차 뒷좌석으로 들어가. 너 이 새끼 한 번만 더 같은 짓 하면 그때 나 정말 뚜껑 열린다. 알겠어?
응?
어?
크리스토퍼, 너 아빠 전화번호 뭐야?
크리스토퍼! 크리스토퍼! 크리스토퍼!
어.
응.
응.
크리스토퍼, 괜찮니?
응. 마을 중심가를 지나올 때 은하수를 봤어요.
그랬니?
어떤 사람들은 은하수가 별들이 길게 줄지어 있는 거라 생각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은하계는 지름이 십만 광년이나 되는 수천억 개의 별들로 이루어진 거대한 원반 모양이고, 태양계는 그 원반 바깥쪽 경계 어딘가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
오랫동안 과학자들은 밤에는 하늘이 어두워진다는 사실에 의아해했어요. 우주에는 셀 수 없이 많은 별들이 있는데도 말이에요. 어느 방향이나 별들이 있고 우주에는 빛이 지구에 닿는 것을 막을 물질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하늘이 별빛으로 가득해야 마땅하거든요. 그 후 과학자들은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걸 알아냈어요. 풍선처럼. 빅뱅 이후로 별들이 엄청나게 빠르게 움직이면서 서로 멀어지고 있고, 지구로부터 멀리 있을수록 더 빠른 속도로 멀어지고, 어떤 별들은 거의 빛의 속도로 멀어지고 있기 때문에 별빛이 지구에 닿지 않는 거예요.
그래?
그러다가 우주가 폭발을 멈추면 모든 별들의 속도가 줄어들 거예요. 마치 공중에 던져진 공처럼.
별들은 어느 지점에서 멈추게 되고 모두 우주의 중심을 향해 떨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별들을 우리는 볼 수 있겠죠. 모든 별들이 지구를 향해 떨어지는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점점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밤에 하늘을 올려다보면 어둠은 조금도 보이지 않고 수십 수백억 개의 별들이 타는 듯한 빛을 발하면서 전부 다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우린 알게 되겠죠. 세상이 곧 끝난다는 것을.
와, 끝내주는구나.
난 훌륭한 우주 비행사가 될 것이다.
그래, 친구, 넌 그럴 거다.
훌륭한 우주 비행사가 되려면 머리가 좋아야 하는데 난 머리가 좋다. 또 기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를 잘해야 하는데 난 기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잘 이해한다.
또 지구 표면에서부터 수천 수만 마일 떨어진 곳에서 아주 작은 우주선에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어야 한다. 무서워하거나 폐소공포증이 있거나 향수병에 걸리거나 미쳐서는 안 된다. 근데 나는 작은 공간에 혼자 있는 걸 좋아한다.
그런 것 같더라.
가끔 혼자 있고 싶으면 난 건조실로 가서 보일러 뒤로 들어가 문을 닫고 거기 앉아서 몇 시간씩 생각을 한다. 그러면 기분이 아주 좋아진다.
따라서 나는 혼자 우주선에 타거나 아니면 아무도 들어오지 않는 나만의 공간이 있는 우주선에 탈 것이다. 우주선에는 노란색이나 갈색 물건은 금지. 그럼 더 바랄 게 없다. 우주관제센터 사람들과 얘기해야 하긴 하지만 무선통신과 티비 모니터를 통해서 할 것이고, 그러면 낯선 진짜 사람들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것 같을 것이다.
그건 네가 좋아하는 거지.
게다가 난 향수병에 걸리지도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둘러싸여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컴퓨터, 기계, 그리고 우주. 난 우주선에 난 창문을 통해 밖을 내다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 수천 수만 마일 안에 내 옆에 없다는 것을.
크리스토퍼, 잠깐만, 잠깐만 좀 쉬면 안 되겠니, 친구?
네?
그러면 수천 수만 마일 안에 내 옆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고, 그건 여름밤에 내가 자주 상상하는 것이다. 난 여름밤에 잔디밭에 누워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내 얼굴을 양 옆에 갖다 댄다. 그러면 울타리도 굴뚝도 그리고 빨랫줄도 보이지 않는다. 그렇게 하고서 난 우주에 있다는 상상을 한다. 그러면 별만 보인다. 별은 수백만 년 전에 분자들이 조성된 장소이다. 분자는 생명의 재료이다. 예를 들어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철, 아, 철은 빈혈을 예방한다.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철은 수백만 년 전에 별에서 만들어졌다. 그리고 난 토비를 우주에 데려갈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럴 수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동물들을 실험을 위해서 우주에 데려가는 일이 실제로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내가 쥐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좋은 실험, 그러나 쥐를 아프게 하지 않는 그런 실험을 생각해낸다면 난 토비를 우주에 데려갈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데려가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난 갈 것이다. 왜냐하면 그게 내 꿈이기 때문이다.
인생은 소수 같아요.
소수?
네, 소수. 소수는 일과 자기 자신만이 약수인 수예요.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소수는 모든 규칙을 지우고 났을 때 남는 수예요. 소수들은 매우 논리적이지만 한평생 생각해도 소수들이 만들어지는 규칙을 다 알 순 없어요.
크리스토퍼, 엄마는 어떤 분이셨어?
음.
엄마에 대해 기억나는 게 있어?
이천육 년 칠월 사일 기억나요? 난 아홉 살이었어요. 토요일이었고 우리는 콘월에 휴가를 갔어요.
폴페로라는 곳의 해변가였어요. 엄마는 청 반바지랑 비키니 상의를 입고 콘슐레이트라는 담배를 피우고 있었어요. 박하맛이에요. 엄마는 수영 안 했어요. 엄마는 빨간색, 보라색 줄무늬 타월을 깔고 일광욕을 하고 있었어요. 조지의 테이어가 쓴 가면무도회를 읽고 있었어요. 엄마가 일광욕을 마치고 물속으로 들어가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졸라 차고! 그리고 나한테도 들어와서 수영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난 수영하는 게 싫었어요. 왜냐면 나 옷 벗는 거 싫어하거든요. 엄마가 바지만 벗고 물속으로 조금만 들어오라고 했어요. 난 그렇게 했어요. 엄마가 또 이렇게 말했어요.
크리스토퍼, 엄마 봐라. 끝내주지?
그러더니 뒤로 점프해서 물속으로 사라져버렸어요. 난 상어가 엄마를 먹어버린 줄 알고 비명을 질렀어요.
크리스토퍼! 크리스토퍼, 괜찮아, 괜찮아. 엄마 괜찮아. 코너에 상어가 없어.
엄마가 물 위로 다시 나오더니 내가 서 있는 데로 왔어요.
크리스토퍼, 미안해. 미안해. 엄마가 너무 안아주고 싶어서 그랬어.
엄마가 오른손을 들어서 손가락을 부채처럼 쫙 폈어요.
크리스토퍼, 엄마 손을 한번 만져볼래?
응? 응?
살짝만. 손 끝나. 크리스토퍼, 엄마 말 잘 들어. 넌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공원 안으로 들어오자 알렉산더 윈은 걸음을 멈추고 말했다. 내 말은 두 사람이 아주 친했다는 거야. 아주, 아주.
엄마는 또 맨날 이렇게 말했어요.
만약에 말이야, 내가 네 아빠랑 결혼하지 않았다면 난 아마 프랑스 남부 어딘가 조그만 농장에서 장이란 이름을 가진 사람하고 살았을 거야. 그 사람은 그냥 동네 수리공일 거야. 왜 그런 거 알지? 페인트 칠도 하고 정원 손질도 하고 울타리도 만들 줄 아는 그런 사람. 베란다에는 무화과를 심고 정원 바깥쪽엔 해바라기를 가득 심고 저기 멀리 산 아래 작은 마을이 보이고 저녁이 오면 야외에서 레드와인 한 잔에 담배를 한 모금, 그리고 해가 지는 걸 바라볼 거야.
학교에서 집에 왔을 때 아빤 집에 회사에 나가고 집에 안 계셨다. 그래서 난 쓰레기통 안을 보았다. 하지만 거기에 내 책은 없었다. 난 아빠가 내 책을 차에 싣고 쓰레기장까지 가서 거기 버린 건 아닐까 생각했다. 그건 아니길 바랬다. 왜냐하면 그렇다면 난 다시는 내 책을 볼 수 없기 때문이다. 또 다른 가능성은 아빠가 내 책을 집안 어딘가에 숨긴 것이다. 난 집안을 샅샅이 수색해보기로 마음먹었다. 먼저 냉장고부터 보았다. 냉장고 안을 보았지만 그곳에 내 책은 없었다. 그런 다음 난 식당으로 가 샅샅이 점검했다. 거기에도 내 책은 없었다. 그런 다음 난 다용도실을 샅샅이 점검했다. 역시 내 책은 없었다. 그런 다음 난 거실을 샅샅이 점검했다. 그러다가 잃어버렸던 에어팩스 메셔슈미츠 비에프 백구 제십사 모델의 마개를 소파 밑에서 찾았다. 그런 다음 난 위층으로 올라갔다. 하지만 내 방을 뒤지는 일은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아빠가 내 책을 내 방에 숨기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했다. 아빠는 추리소설에서 쓰이는 이중 속임수를 쓸 만큼 똑똑하진 않기 때문이다. 난 화장실을 점검해보기로 했다. 하지만 욕실 거울 수납장 외에는 의심가는 장소가 없었고 거기엔 아무것도 없었다. 이번엔 아빠 방을 수색해보기로 했다. 아빠는 평소에 아빠 방에 못 들어가게 했지만 지금은 조사 중이니까 어쩔 수 없다. 아빠 방 문을 열었다. 그리고 옷걸이, 꽃병, 괴종시계, 공기청정기, 침대 밑을 살펴봤지만 거기에도 내 책은 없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점검할 곳은 지하실밖에 없었다. 난 평소에 지하실은 잘 가지 않는다. 축축하고 무섭다. 그곳은 아빠의 공간이다. 하지만 수색해보기로 마음먹었다. 랜턴이 필요했다. 아빠의 공구들이 잔뜩 있는 선반부터 살펴보았다. 거기에는 팔 인치, 십이 인치, 십육 인치 몽키 스패너, 보쉬 전동 드릴, 작업화 한 켤레, 기름이 잔뜩 묻은 레더맨 멀티툴, 구리파이프 여러 개, 찢어진 작업복, 장갑, 호머 심슨이 그려진 넥타이, 유통기한이 지난 초콜릿, 킨스타 포르노 잡지 한 개, 그리고 잡다한 볼트들이 있었지만 거기에도 내 책은 없었다. 그런 다음 난 선반 아래를 보았다. 선반 바닥에 커다란 플라스틱 공구함이 있었는데 거기에 각종 공구들이 가득 들어있었다. 그런데 그 공구함 밑에 또 다른 상자가 보였다. 그 또 다른 상자는 오래된 골판지 상자였는데 사람들은 예전에 이런 상자에 셔츠를 담아서 팔았다고 한다. 그래서 이 상자는 셔츠박스라고 불리운다. 셔츠박스를 열었을 때 그 안에 내 책이 있었다. 그때 아빠가 집 밖에서 주차하는 소리를 들었다. 난 빠르고 현명하게 생각해야 했다. 아빠가 차문을 닫는 소리가 들렸다. 바로 그때 난 그 편지를 보았다. 편지에는 내 이름이 쓰여 있었다. 편지는 셔츠박스 안 내 책 밑에 다른 편지들과 함께 놓여 있었다. 편지는 한 번도 뜯지 않은 그대로였다. 편지에는 크리스토퍼 본 삼십육 랜돌프 스트리트, 스윈든, 윌트셔 라고 쓰여 있었다. 그리고 다른 편지들도 다 나에게 온 것들이었다. 그것은 흥미롭기도 하고 혼란스럽기도 했다. 그리고 난 크리스토퍼와 스윈든이라고 쓴 글씨체를 알아볼 수 있었다. 그 글씨체는 이랬다. 크리스토퍼 스윈든. 난 소문자 I 위에 점 대신 조그만 동그라미를 그리는 사람을 딱 세 명 알고 있다. 그중 한 사람은 시오반 선생님, 또 한 사람은 전에 학교에서 일했던 록슬리 선생님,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우리 엄마다. 그래서 난 지하실로 가서 셔츠박스 위에 있는 공구함을 들어올리고 셔츠박스를 열었다. 통인지 세어보았다. 모두 마흔세 통이었다. 모두 다 똑같은 글씨체였고 다 나에게 온 것이었다. 난 그 중에 하나를 들어 읽어보았다. 사백오십일 씨 챕터 로드, 런던, 우편번호 엔 더블유 이 오 엔 지, 전화번호 공이공팔 팔팔칠 팔구공칠. 사랑하는 크리스토퍼에게. 어젯밤에 옛날 사진들을 보는데 마음이 좀 서글퍼지더라. 그러다가 네가 기차놀이를 하고 있는 사진을 찾았어. 몇 년 전 크리스마스 선물로 너한테 사준 거 말이야. 그걸 보니까 금세 다시 기분이 좋아지더라. 우리한텐 행복한 순간이었으니까. 매일 가지고 놀았던 거 기억나? 기차놀이 더 하고 싶다고 잠도 안 자려고 했잖아.
우리가 기차 시간표 얘기를 해줬더니 네가 시계를 가지고 와서는 기차 시간표를 만들고 제 시간에 맞춰서 기차를 출발시켰어. 아, 그리고 그 작은 나무로 된 역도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사람들이 기차역에 가서 티켓을 사고 기차를 타는지에 대해서도 얘기해줬었지. 넌 지도를 펼쳐놓고 모든 역을 연결한 선로를 다 따라가고 싶어 했어. 질리지도 않는지 다음 주에도 그 다음 주에도 또 그 다음 주에도 계속 가지고 놀았어. 그래서 우리가 기차칸을 더 사줬고 너는 기차가 지나가던 모든 역의 이름을 다 알고 있었어. 그 생각을 하니까 엄마 너무 좋더라. 우리가 함께한 그때 추억이 엄마 너무너무 소중해. 그리고 난 다른 편지 하나를 집어들어 읽어보았다. 그 내용은 이랬다.
전에
엄마가 왜 갑자기 떠나야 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싶다고 했었지? 엄마가 지금 시간이 좀 많아. 아, 그래서 지금 여기 라디오도 켜져 있고, 그리고 엄마는 소파에 앉아 있고, 엄마가 설명을 한번 잘 해볼게. 난 그리 좋은 엄마는 아니었어. 만약 상황이 좀 달랐다면, 네가 좀 달랐다면 내가 더 잘했을까? 하지만 이렇게 돼버렸네. 난 네 아빠 같지 않았어. 네 아빠는 인내심이 강한 사람이야. 어떤 일이 일어나도 잘 견디고 화가 나도 내색조차 안 해. 하지만 난 그렇지 못하고 그 사람 성격이라는 게 그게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이 없더라고. 언젠가 우리 시내로 쇼핑 갔었던 거 기억할지 모르겠다. 우리 할머니 크리스마스 선물 사야 했어.
음.
백화점에 들어가자마자 넌 잔뜩 겁을 먹었어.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정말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쇼핑 중이었거든. 주방용품 코너에서 일하는 친구랑 잠깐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네가 어느새 귀를 틀어막고 바닥에 주저앉아서는 끙끙거리면서 사람들이 지나다니지 못하게 했어. 그래, 엄마도 크리스마스 쇼핑은 질색이니까. 그래서 난 얼른 널 진정시키고 일으켜 세우려고 했는데 네가 갑자기 소리를 막 지르면서 선반 위에 있던 믹서기들을 다 쳐서 떨어뜨렸어. 믹서기는 박살이 났고 정말 요란한 소리가 났고 바닥에 깨진 유리 조각이랑 전선이랑 박스들이 널브러져 있었고 사람들은 다 우리를 쳐다보고 있었고 넌 바지에 오줌을 싸고 있었어. 난 정말 미칠 것 같아서 어떻게든 널 거기서 데리고 나오고 싶었어. 하지만 넌 계속 바닥에 드러누워서 손발을 굴러대며 널 만지지도 못하겠어. 믹서기 두 대 값을 물어주고도 네가 진정할 때까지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 그저 바보같이 서서 네가 멈추기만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어.
음.
그리고 나선 집까지 걸어와야 했던 게 기억난다. 몇 시간이나 걸릴 걸 알았지만 네가 다시 버스에 안 탈 걸 알았으니까. 그날 밤 난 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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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울었어. 처음엔 네 아빠도 자상하게 달래줬어. 저녁도 차려주고 네 잠자리도 봐주고. 아빠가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이미 지나간 일이라고 엄마를 위로했어. 하지만 엄마는 더 이상 못 참겠다고 말해버렸고, 그 말에 화가 난 아빠가 나한테 바보같이 굴고 있다고 제발 정신 차리라고 소리를 질렀어. 그래서 엄마가 아빠를 때렸어. 그래, 물론 엄마가 잘못했다는 거 알아. 하지만 엄마가 그때 너무너무 화가 나 있었거든. 우리 이런 식으로 아주 자주 싸웠어. 왜냐면 나는 더 이상은 이렇게 살 수 없다고 아주 자주 생각했거든. 네 아빠는 인내심이 강한 사람이지만 엄만 그렇지 못해. 참으려고 해도 자꾸 화가 나. 그렇게 우린 점점 대화를 잃어갔어. 어차피 대화를 나눠봤자 결국 싸움으로 끝날 걸 알았으니까. 그리고 엄만 너무 외로웠어.
그때였어. 로저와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기 시작한 게.
어...
그때였어. 로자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기 시작한 게.
어...
네가 이런 상황들을 완전히는 이해할 수 없다는 거 알아. 하지만 어떻게든 네가 알 수 있게 설명을 해주고 싶었어.
로저와 나는 공통점이 많았어. 대화가 되었지. 난 더 이상 쓸쓸하지 않았어. 그러다가 우린 깨달았어. 우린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난 널 두고 떠날 수 없다고 했고 로자는 슬퍼했지만 네가 엄마한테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이해해줬어.
내가 너하고 아주 엄청나게 다퉜던 날 기억하니? 난 너의 지독한 편식을 고치고 싶었고 며칠 동안 굶어서 바짝 마른 넌 내가 차려준 음식을 보자마자 막 소리를 질러댔고 난 화가 나서 음식을 집어 던졌어. 그러면 안 됐는데.
네가 도마를 잡더니 나한테 던졌어. 그게 내 발에 맞아서 발가락들이 다 부러졌고.
그리고 난 며칠 동안 너희 아빠랑 집에서 엄청나게 다퉜지.
한 달 정도 엄만 걸을 수가 없었고 그동안 아빠가 널 돌봐줘야 했던 거 기억나?
그런데 너랑 아빠랑 같이 있는 모습을 보니까 두 사람이 같이 있는 모습이 네가 나랑 있을 때와는 무척 다르다는 걸 알았지. 훨씬 더 차분했어.
그리고 그건 엄마를 너무너무 슬프게 했어. 왜냐면 나는 너한테 정말 쓸모없는 존재처럼 느껴졌거든.
그때였을 거야. 난 깨달았어. 어쩌면 내가 한 집에 같이 살지 않는 것이 너랑 네 아빠한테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걸.
그때 로저가 다시 물었어. 같이 떠나지 않겠냐고.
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지만 결국엔 내가 가는 게 모두를 위해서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그러겠다고 대답했어.
난 너한테 작별 인사하고 싶었어.
그래서 너희 아빠한테 전화를 걸었어. 전화를 걸었는데 네 아빠가 엄청나게 화를 냈어. 안 된다고. 난 그럴 자격이 없다고.
너랑 말하는 것도 안 된다고 했어.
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
나더러 이기적이라고. 난 너랑 말할 자격도 없다고.
그래서 지금까지 너한테 못 가고 있어.
네가 이걸 이해할 수 있을까? 너한테 힘든 일이라는 건 알아.
그때는 내가 한 선택이 우리 모두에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어. 지금도 그러길 바라고.
크리스토퍼, 난 너한테 상처 주고 싶지 않았어.
모든 상황이 나아지는 그런 꿈을 꾸곤 해. 너 우주비행사가 되고 싶다고 했던 거 기억나? 엄마도 그걸 꿈꿨어. 네가 우주비행사가 돼서 티비에 나오고 난 그걸 보면서 쟤가 내 아들이에요 하는 꿈. 지금은 뭐가 되고 싶은지 궁금하다. 혹시 꿈이 바뀌었니? 여전히 수학은 하고? 그랬으면 좋겠다. 널 너무너무 사랑해. 엄마가.